자,
아, 오늘 십사 구간 학상마을에서 시작합니다. 아, 종점까지는 십팔 킬로미터인데 오늘 다 못할 것 같습니다. 많이 가야 오시아노 관광단지, 예, 여기가
오시 관광단지 거기까지는 좀, 오시아나 관광단지가 육 점 오 킬로미터, 아, 장수마을까지는 가야겠는데?
장수마을, 장수마을
장수마을까지 목표 팔 점 육 킬로미터 목표인가 봐.
팔 점 육 킬로미터. 예, 여기까지는 가야 다음에 좀 편하게 또 코스를 완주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했는데 계속 이 상태예요.
음, 아침에도 그랬어.
그래요?
음,
아, 여하튼 십사 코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여기도 또 헷갈립니다. 이, 여기입니다.
그쪽인가요? 그쪽이 아니에요? 없어요?
아니, 여기, 여기 있어.
그럼 어디로 가네? 이쪽으로 가려네?
응, 여기.
아이씨, 이제 볼이 다 뒤집고 쌀치 모양이
벌써 일 킬로미터 왔네.
개초기. 다시 도로로 나온 거잖아요.
저 안에 저쪽.
종점까지는 십팔 킬로미터 남았다는 표시네요. 이 표식이 색이 바래가지고 하얀색이니까 잘 안 보이네. 정상에 올라오니까 바다가 보이네. 예비 두루누비 아직도 먹통이죠.
응. 음. 코스를 모르잖아, 지금. 음.
초동마을.
안내까지.
네, 십 점 오 삼 점, 종점까지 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고, 그 다음은 오시아노 관광단지인데 일 점 삼 킬로미터. 국립수산과학원, 어, 수산종자 육종연구소네.
음. 아, 어쩐지
음, 그러니까 시설이 국립수산과학. 우측으로 가는 게 맞나요? 해안도로 가려면 또 갈라지는데.
할 수가 있나.
아, 이거 앱도 없잖아.
응.
아, 오늘 앱도 안 되니까 이거 애매하네.
응, 해안도로는 여기서 끊겨.
끊겨요?
응.
아, 그럼 도로 따라 가면 낫겠네.
요 바로 뒤에가 블랑코비치 해수욕장이네.
예. 야, 무슨 이름이 블랑코비치가 어딨어? 여기 뭐 멕시코야?
어,
이름이?
블랑코비치.
예.
이시아노도 좀 그렇지 않아요?
아.
라틴계인 것 같은데?
라틴계 자, 자본이 들어왔나?
<laughs> 그러니까 라틴계 같은데?
<laughs> 사 점 삼 킬로미터 지점이고, 여기는 캠핑장이죠?
네.
캠핑장 이름이 왜 안 써있지? 여기 캠핑장 이름이 뭔가요? 아, 오시아노 캠핑장이요? 예. 오시아노.
안내소가 저쪽에 있는 거 보니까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예. 있는 거.
음.
여기 써있네, 저쪽. 여기는 이제 오시아노에서 관리하는데. 일단 뭐, 표시는 다 잊어버리고, 표지는. 블랑코비치 여기 써있습니다. 블랑코비치 한번 가봅시다.
네.
블랑코비치. 따라서,
네. 위에 아까 우리 걸었던 길 있죠?
예. 아니, 그러면 이 밑에 이 공원, 이쪽 공원 쪽으로 가도 되잖아요. 오시아노 캠핑장 끝나는 데서 리본을 보게 돼.
오시아노 관광단지 관리센터 분양한다는 데구나. 아티스트 빌리지.
엄청나네.
근데 이제 이거, 아휴, 이것도 오르막이라고 숨이 차네요.
네, 그러게요. 빌라촌이네.
온그린 하나도 못 오네.
하나도 못했어요?
예. 하고 오시아노 골프장. 여기까지 오는 데는 두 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거리로는 칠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종점까지는 십일 킬로미터 가보시죠. 십 킬로미터. 배제된
신뢰성이 점점 떨어져.
오시아노는 다 끝난 것 같네. 장수 호스텔. 어? 무슨 교회가 있네? 어? 어느 쪽으로 가지? 골프장을 끼고 가나? 이쪽으로 가는 거겠죠?
난감하네.
모정길. 어, 좌측이겠죠, 뭐. 골프장을 끼고 가는 길이네.
내가 봤을 땐 여, 이 길로 갈 것 같은데. 아까 거기 언덕이 있었잖아요.
잠깐만. 알바하고 되돌아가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장수리 여기서 가서, 아이고, 그 대나무길로 들어가야 네.
아씨. 알바 제대로 했네.
알바 제대로 했습니다. 알바 제대로. 야, 이게, 이걸 참, 이걸 보기 눈에 안 띄는데. 쭉 내려오는 게 이 마을이 장수마을이구만.
어, 장서마을입니까?
예, 아까 장수마을이라고. 맞아요. 아까 블로그에도 그렇게 써 있었어요. 그래서 우측으로 가라고.
여기서?
예, 우측으로 가는 거.
왜 저쪽으로 안 가고 일로 가라 그러지?
양파 치고 가려고 차가 차가. 아, 여기 인지마을 맞습니다. 인지마을.
어렵다. 이 랩이, 랩이 안 되니까.
산을 가로질러 가는 거는 결국은 고개 하나 넘은 거네.
응.
해남의 팔미?
응.
여덟 가지의 맛이 있다고요, 해남에?
응.
모르지? 이게?
아.